그럼 다시 한번 먹어볼게. 아, 더럽다.
더럽나요?
물티슈 갖고 왔다. 저 사람 믿나, 내 믿나?
저 사람이 직원이잖아. 저 사람이 만드는 사람인데.
여기 칸다소바 왔어요. 오늘 근데 웬 사람이 없어요. 평일이라 그런가? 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오. 진짜 짱맛.
진짜 맛있네.
맛있지?
진짜 미쳤다. 와. 너무 맛있는데? 진짜 기대 이상, 기대 이상.
진짜 맛있다. 진짜. 신기한 맛이야.
이제 식초를 한번 넣어 먹어. 얼마나 넣어야 되지? 조금만. 많이 넣었는데?
넣은 게 더 맛있다고? 진짜? 먹을래. 난 안 넣어야지. 오, 진짜 생겼다. 구슬. 이런 맛이었구나. 근데 확실히 탄산이 적긴 적다.
천년 사이다.
근데 밥 먹고 싶다, 이제.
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짱 귀엽다. <laughs> 밥이 더 맛있어.
밥이 더 맛있어?
자기가 더 맛있어 보여.
그냥 면만 먹었는데 자기는 김이랑 많이 먹었나 봐, 야채가. 네. 건더기를 내가 많이 안 먹어서 식초를 꼭 넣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식초? 넣은 게 더 맛있어?
그러니까 이거 그냥 먹으니까 질려.
그래? 그럼 다시 한번 먹어볼게. 저희 완전 운 좋았던 것 같아요. 먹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줄 서 있어요.
먹고 나오자마자 안녕하세요. 해수염 커피라고 하시나요?
그거 옛날에 먹어봤는데 기억 안 난다고. 아, 더럽다.
더럽나요?
<laughs> 빨리 티슈 갖고 왔나? 닦아줄 사람 없으니까 빨리. <laughs>
아, 이대로 먹어줘야지. 아, 근데 커피가 다르다.
그지? 더치라서.
이게 sea salt 소금도 들어있거든요. 소금도 시켜요.
응, 살짝 이렇게 위에 뿌려줬어요. 근데 여기 커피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위에 크림도 크림인데 커피가 맛있어.
한 잔 더 시킬까?
어? 맛있다.
좀 멀리서 찍어야 잘 나오나? 옷이 나오나?
도시 남자 다 얼어 죽었네. 아, 또 서면 올 때마다 또 오자고 하게 생겼네. 오늘 마제소바도 먹고 나와가지고 계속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씨, 와 진짜 맛있다 이러면서 또 또 오자 또 오자 막 이러면서 계속.
마제소바 정말 맛있어. 꼭 단일 메뉴에다가 그래서 이제 회전율이 정말 좋아.
나 그것만 팔이지. 약간 혼밥하는 사람도 먹기 쉽게 테이블이 여기 옆으로 나란히 앉는 거여가지고 좋았어요.
맞아.
마주보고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아니라 그냥 일자로.
어. 그래서 이쪽에 앉고 반대쪽에 앉고. 그래서 먹으면서 너무 앞사람이 가까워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했는데.
아까랑 눈 마주치고 눈 마주치는 네.
응. 아파? 이가 없거든요, 지금. 이가 없어요. 이 없는 하라방구. <laughs> 긴장되나?
버블티야?
아, 밀크티.
버블티 있어 안에?
밀크티인데 버블 있다. 우와, 이거 부어주는 건가 봐요.
끈적끈적한 거.
오. 아, 이 펄이 다 안에 들어있구나. <laughs> 탈모가 아직 <laughs> 많이 시작되지 않았다고. <laughs> 짠. 아, 지난번에는 옆에 더 많이 묻어 있었는데.
탈모 안 같은데? 이거 섞어 먹으라 했거든요. 그냥 저보고 많이 섞어 드세요 그랬어요.
아니다.
전 주시면서 이거 많이 섞어 드세요 이런.
니 저 사람이 믿나 내 믿나?
저 사람이 직원이잖아요. 저 사람이 만드는 사람인데. <laughs>
어떤데? 맛있지? 응.
안 섞어 먹는 게 맛있네.
섞어야겠다.
왜?
너무 단데?
그때 어떻게 먹었어 그럼? 섞을까?
어, 달아.
이 정도 됐어? 말해, 스탑하라고.
진짜.
먹어볼게.
응.
그러면 그 위에 이렇게 먹고, 아니다, 밑에 이렇게 먹고, 그걸 두 번 먹으면 되지. 진짜 맛있다.
버블 맛있지?
버블이 달아서 맛있다.
응. 근데 혜림이가 센텀에 디엘리가 있대. 근데 그게 더 맛있대. 아, 우유는 진짜 시원한데. 밑에 이게 뜨거워가지고.
설탕이라 뜨겁게 만드네. 녹아야 되니까.
섞으니까 많이 안 다네.
근데 버블티는 되게 맛있다. 아,
왜 니 원래 안 먹는댔잖아, 이거.
사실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드셔보세요. 다른 버블티에 비해 이게 버블이 달아서 되게 좋아요.
짠! 집에 오니까 이거 실비김치 와 있어요. 저 진짜 완전 궁금해가지고 이거 실비김치 주문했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풋내가 난다고 해가지고 원래 처음 먹으면 이틀 동안 숙성시켜야 된대요. 그래서 이틀 뒤에 먹어볼게요.